자, 반갑습니다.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주식타짜훈련소 윤프로입니다. 영상 찍어드리는 시각 이십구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사 분 지나고 있고요. 정규장은 마감이 됐고요. 금일 오 퍼센트 상승으로 만 사천오백 원으로 종가 마감해줬는데 지금 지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이 만 오천백사십 원을 향해서 물량 소화 및 나아가는 과정을 거치고 있는 과정이죠. 가파르게 오일선을 밟으면서 올라와준 모습에서 최근에 십일선에 이탈이 있는가 싶었지만 지지를 거치고 뛰어 올리면서 다시 한번 좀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구간 우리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 매도 시점에 대한 부분들 상당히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앞서 먼저 상승을 해줬었던 로봇 섹터 종목군들에서 어떻게 보면 좀 대형주들이죠. 수급이 빠지면서 로보티즈나 원익홀딩스, 뭐 클로봇, 휴림로봇 이런 종목군들로 지금 수급이 들어오면서 급등이 나와주는 양상인데, 지금 이 흐름이 언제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과연 테마성으로 단기성으로만 오르는 종목인지 아니면 우리 여러분들이 꾸준히 끌고 갈 수 있는 중장기적으로 기대감과 실적이 탄탄하면서 미래 에이아이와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 분야에서 어떠한 입지를 차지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 설명을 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대응뿐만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끌고 갈 수 있는 명확한 상승 모멘텀과 매수 근거들 명확하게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댓글창도 열려 있으니까요. 댓글로는 원익홀딩스 현재 흐름 쭉쭉 이어가면서 올해 하반기까지 이번 반도체 슈퍼사이클 지속되면서 폭등 나와줄 수 있도록 폭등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은 시너지가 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현재 기존에 올해 시장을 이끌었던 메인 테마라고 할 수 있는 조선, 원전, 방산 요 세 가지 테마들에서 수급이 이동을 하면서 현재 가장 많은 각광을 받고 있는 반도체와 로봇, 에이아이 섹터죠. 원익홀딩스의 상승 모멘텀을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 현재 요 세 가지의 상승 모멘텀을 전부 다 챙겨갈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일 차적으로 상승 파동이 나왔던 건 아무래도 코스피의 대장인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요 반도체 수급으로 들어가는 거죠. 요 반도체 소재와 부품, 장비의 요 소부장의 핵심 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좋은 행보를 보일수록 당연히 간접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일 차적으로는 이런 반도체 사이클에 의해서 상승 파동이 만들어졌지만 지금 더 주목해야 될 부분은 뭐예요? 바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죠. 최근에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좀 급성장을 하게 되면서 이 로봇 중에서도 정밀한 움직임을 구현할 수 있는 요 손, 이 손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데 원익그룹의 계열사인 원익 로보틱스에서 이 분야에 이미 진출을 해 있는 상황이죠. 반도체 사이클뿐만이 아니라 요 기대감으로 최근 한 달간 거의 주가가 백 퍼센트 넘게 오른 상황이죠. 반도체 사이클에 따라서 원익의 자회사들이 실적 개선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 원익 아이피에스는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원익 머티리얼즈는 특수가스, 이렇게 실적이 본격적으로 개선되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나 원익홀딩스가 가장 각광받을 수 있는 건 뭐예요? 단순히 다른 회사들을 관리하는 지주사를 넘어서 자체적으로 사업까지도 하는 사업형 지주회사죠. 반도체 생산의 필수라고 할 수 있는 가스를 정제하고 공급하는 요 가스 솔루션 분야에서 국내 일 위의 확고한 지위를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도체 전공정의 핵심 장비를 만드는 원익 아이피에스, 그리고 반도체용 특수가스를 생산하는 원익 머티리얼즈, 그리고 반도체 부품을 세정하고 코팅하는 원익 큐엔씨 등 요 반도체 소부장 분야에서 이 핵심 자회사들을 수직 계열화를 시켜서 강력한 시너지를 내고 있는 상황이죠. 당연히 반도체 사이클에서 가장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이미 가지고 있고, 말씀드렸던 신사업 분야 로봇손 관련해서도 최근에 로보티즈가 로봇손 핸들을 발표를 했었죠. 굳이 따지면 로보티즈는요, 이 다이내믹 셀이라는 스마트 액추에이터를 통해서 관절과 근육에 해당되는 모든 부분들을 초정밀 구동할 수 있는 장치를 가지고 있는 거고, 완제품보다는 요런 관절이나 근육에 해당하는 미세한 움직임들을 만들 수 있는 부품과 모듈을 공급하는 기술력을 가진 거고, 원익 로보틱스는 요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완제품을 만들어내는 요 솔루션에 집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로보티즈가 뭐 엔진이나 변속기 같은 핵심 부품을 만든다고 하면, 원익 로보틱스는 그 부품들을 가지고 이 자동차라는 완제품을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관련 자회사들을 수직화시켜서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시너지를 내고 있는 상황인데, 하나의 지주사가 사업도 하면서 지금 현재 메인 테마인 반도체와 로봇, 에이아이의 모든 수급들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건 당연히 미친 듯한 기대감이 폭발할 수밖에 없고, 그런 흐름으로 경고 종목을 달면서 이렇게 올라와준 모습이죠. 이제서야 막 초입에 들어섰고 본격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직 고점이 아니다. 충분히 전 고점뿐만이 아니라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쭉쭉 나아갈 수 있는 흐름이다 라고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단순한 지주사가 아니라 사업형 지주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가스 솔루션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반도체에 왜 필수적인 부분인지, 반도체 공정에서 가스가 사용되는 핵심적인 역할, 요약을 해서 딱 네 가지 정도만 말씀드리면 우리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식각가스라고 해서 비유를 하면 조각칼 같은 겁니다. 반도체에서 필요한 회로만을 남기고 나머지 부분을 정교하게 깎아내는데 이 가스의 화학 반응이 필요하고요. 회로의 정밀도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반도체가 뭡니까? 내가 원할 때에만 전류가 흐를 수 있도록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되죠. 전기가 통하는 전도성 막이나 아니면 통하지 않는 절연막, 이런 얇은 막들을 씌울 때 이 막을 구성하는 원료 물질로 가스가 사용이 됩니다. 이 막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반도체 회로의 각 층을 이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세 번째가 이 번과 비슷한 맥락인데 웨이퍼 하면 순수한 실리콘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실리콘은 전기가 통하지 않는 부도체죠. 여기에 특정 가스를 이온의 형태로 미세하게 주입을 하면요, 전기가 통하는 반도체의 성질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이 과정을 도핑이라고 하는데 이 과정에도 아르신이나 포스핀 같은 특정 가스가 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불순물을 닦아내거나 다른 불순물과 반응하지 않도록 이 챔버 내부를 아무런 반응도 일어나지 않는 불활성 가스로 채워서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런 핵심 네 가지 정도만 알고 계시면 반도체용 가스가 왜 필수적으로 들어가는지, 어떤 종류의 가스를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반도체의 수율을 그리고 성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구나 라고 아실 수가 있을 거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원익 머티리얼즈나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같은 이런 특수가스 제조사의 기술력이 현재 가장 중요하게 평가를 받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당연하게도 원익 머티리얼즈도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회사들이 이렇게 수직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원익홀딩스는 이 자회사들을 지배할 수 있는 지주사이면서 말씀드린 가스 솔루션까지 영위하는 사업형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더욱더 경쟁력이 있고 더 많은 각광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적어도 이 반도체 사이클이 지속되는 올해 하반기까지 추가적으로 이 사이클이 연장될 수 있는 글로벌 에이아이 반도체 혹은 휴머노이드 요 흐름이 이어진다면 하반기뿐만이 아니라 내년 초까지 좋은 상승세를 보여줄 수가 있고, 그때 바라보는 가격대는 십오 년도에 만 구천 원쯤은 가볍게 넘긴 상태에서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지금 하단의 매물대를 다 뚫고 올라온 상황에서 상단에 십육 년도 이월의 고점이었던 만 육천사백육십 원 요 라인까지의 매물 소화는 빠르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요 라인은 당장의 화, 수, 목 거래일 중에 충분히 달성이 가능한 수치고, 여기까지 달성을 해준다고 해도 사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현재 경고 종목에서 정지가 될 일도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요 구간까지의 저항 테스트, 매물 소화를 거치고 나서 경고 종목을 떼는 움직임을 만들어준 이후에 십오 년도의 고점인 만 구천 원을 향해서 가는 흐름, 요게 가장 높은 확률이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현재 구간은 우리 여러분들이 매도를 고려해야 되는 고점 부근이 아니라 수량을 잘 지켜가시고 모아가시면서 다음 구간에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는 구간이다 강조를 좀 드리겠고요. 말씀드렸던 원익홀딩스의 상승 모멘텀을 명확하게 인지하신 상태에서 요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반도체 사이클이 잠잠해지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시면서 단기적인 대응뿐만이 아니라 중장기로 올해 하반기 내년 초까지 끌고 가신다면 상당히 유의미한 성과를 거두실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영상 촬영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그 시기가 도래할 때마다 적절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슈들의 해석, 수급의 동향, 많은 부분들 전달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요 수익 극대화하는 여정 함께 할 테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윤프로 영상 올라왔을 때 바로 체크가 가능하시겠죠. 그래서 연휴를 앞두고 남아있는 화, 수, 목 거래일도 지속해서 상황을 살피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현재 방향성이 꺾일 만한 소스나 혹은 단기적으로 눌릴 수 있는 부분들, 이런 모든 상황들 체크해서 전달 드릴 거니까요. 영상 잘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근데 아무래도 이 영상의 특성상 제가 아무리 빠르게 올려드린다고 해도 뭐 한 시간 내지 세 시간 요 정도의 delay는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지금 실제로 보고 있는 상황과 우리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확인할 때의 시점은 다르기 때문에 제가 오전 중에 장중에 영상을 찍어드리게 돼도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차트 흐름에 대해서는 피드백을 해드리기에 제한적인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영상의 delay 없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많은 부분들 공유 드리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죠. 그래서 영상 하나만으로는 대응하기가 어렵다, 혹은 나는 장중에도 실시간으로 변동성들 체크하면서 대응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요청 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청 주시는 방법은요, 상단에 윤프로 개인 번호 남겨드렸고요. 공일공 육칠일육 팔사육사 번으로 원익홀딩스의 원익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 확인 후에 입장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고요. 혹시라도 텔레그램 이용을 안 하시거나 소통방 할 줄 모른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원익 뒤에 일이라고 같이 남겨주시면 말씀드렸던 핵심 수익 전략 대응 전략들 실시간으로 중요한 시점과 중요한 타점에 문자로만 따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내용에는 당시 시장의 흐름과 혹은 단기 고점이나 단기 저점 신호를 파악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매수 매도할 수 있는 매수가, 매도가를 잡아드리기도 하고요. 리스크가 생길 수 있는 부분들에서 비중 조절의 의견이나 세력들의 물량 매집 시그널 혹은 이탈 시그널 이런 것들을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전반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확인하셨을 때 대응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에요. 소통방에서는 쉴 새 없이 떠들어 드리면서 많은 내용들을 요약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지만 문자로만 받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중요한 시점과 중요한 타점에만 안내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양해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드리는 도움들은요, 백 퍼센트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 채널은 공적인 목적으로 개설된 채널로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일절 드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도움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댓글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댓글로는 뭐라고요? 원익홀딩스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여줄 수 있도록 가보자라고 가보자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은 시너지 날 것 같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는요, 굳이 외우실 필요 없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뒤에 제 번호 확인이 되실 거고요.
스팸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요거는 링크를 클릭만 하셔도 바로 문자 보내기 창으로 넘어갈 수 있게 모바일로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따로 만들어 드린 겁니다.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확인해 주시고 문의라고 적힌 곳 옆에다가 원익 혹은 문자로만 받길 희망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원익 일 남겨주시고 옆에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문자 보내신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시죠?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문자 한 통 투자하셔서 최대한의 성과를 거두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채널 이제막 구독자 이십만을 넘겼는데 우리 여러분들 이런 도움도 받으시고 수익도 보시고 좋았다라고 하시면 당연히 주변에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추천도 많이 해주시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저희가 구독자 백만을 목표로 열심히 달려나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이 과정에서 같이 윈윈할 수 있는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원익홀딩스 현재 구간 경고 종목을 달고 나아가고 있지만 거래 정지가 될 위험은 전혀 없는 상황에서 월봉상으로 십육 년도의 고점인 만 육천사백 요 라인까지 매물 소화를 거친 이후에 요 기간은 상당히 빠르게 올 수 있다 말씀드렸어요. 그 이후에 연휴를 마치고 나서 충분히 십오 년도의 고점인 만 구천이백팔십일 원 요 라인을 가볍게 돌파해주면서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까지 쭉쭉쭉 상승할 수 있는 현재 사이클 흐름에 몸을 담고 있고, 거기서 가장 핵심적인 부품 공급을 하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이다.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는 재료들과 여력이 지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 내지 내년 초까지 쭉 이어지면서 좋은 흐름 만들어낼 수 있고 현재 구간 고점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향후에 매도를 준비해야 되는 요런 마지막 고점들에서도 머리 꼭대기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최소한 어깨 이상에서는 매도하실 수 있게끔 요런 시그널들도 포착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영상뿐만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많은 부분들 공유 받으시면서 이 수익 극대화하는 여정에 함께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라고요? 상단에 윤프로 개인 번호 원익 또는 문자로 받기 희망하시는 분들 원익 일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상 매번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많은 성원과 응원 보내주시는 우리 기존 구독자분들, 찐 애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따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요거는 소액이라도 꾸준히 좀 모아 가시면 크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세력들의 매집주 하나 추천을 드릴 거고요. 명확한 이해를 하시고 매수를 하셔야 되는 종목이다 보니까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요게 내용이 조금 있어서 말로 설명드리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굳이 매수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요 내용은 현재 거시경제 흐름에서 알고 계시면 반드시 돈으로 연결될 수 있는 정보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숙지 정도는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액이라도 여유 되시는 분들은 매수하셔서 부가적인 수익 거두시길 바라겠고요. 이 선물 내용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요건 이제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이어서 세계 증시에 큰 영향을 주는 내용으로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제대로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요거 내용 말씀드리면서요. 이 내용과 더불어서 모아갔을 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세력들의 매집주까지 같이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의해서 세계 증시에 좀 많은 변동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에 더해서 트럼프가 현재 메인으로 집중하고 밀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바로 요 달러 코인입니다. 그래서 기사를 보시게 되면 트럼프는 달러 약세를 극복하고 이 미국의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 이 달러 코인이라는 걸 강행하고 있는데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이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교체당하지 않기 위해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자국 내 입지를 높이기 위해 관세 정책을 실시를 했고요. 그에 더불어서 달러 약세를 극복하기 위해 그리고 달러 강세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 달러 코인, 즉 스테이블 코인을 강행 중인데 이건 어쩌면 관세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해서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 관련한 매집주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스테이블 코인은요, 코인보다는 화폐의 성격에 가깝습니다. 왜냐면 이 하나의 코인이 하나의 달러의 가치를 유지하도록 설계가 됐고 지급 준비금까지 의무로 보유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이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에는 테더라는 녀석이 있었는데 트럼프 일가에서 올해 삼월에 이 유에스디 원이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추가로 발행을 했고요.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에도 이미 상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는요, 테더와 유에스디 원을 통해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새로운 금융 시스템을 구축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안까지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본인의 가족 기업인 트럼프 미디어 앤 테크놀로지 그룹의 주식과 전환사채를 이용해서 한화로 약 사조 원에 달하는 투자까지 코인에 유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트럼프가 법안이랑 자금까지 준비를 해가면서 이렇게 끌어오면서 이 코인을 활성화하려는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너무 간단한 문제죠. 현재 전 세계에서 통용이 되고 전송, 결제, 환전이 수월한 수단이 뭐가 있죠? 코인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미래 산업의 이 온라인 시장에서 현재 기축통화인 뭡니까? 달러를 기반으로 한 코인으로 이 시장의 점유율을 장악하려는 생각입니다. 누가? 트럼프가. 이렇게 되면 당연히 기초자산이 되는 달러의 입지와 가치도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고 달러 약세는 자연스럽게 회복이 되겠죠. 근데 이걸 왜 하필이면 이십오 년도에 준비를 했을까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요. 이 이십오 년은요, 사 년 주기로 찾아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있는 해입니다. 또 실제로 비트코인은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고 십이만 달러를 찍는 등 지금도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혹시나 이 반감기를 모르시는 분이 계실까봐 짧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금의 가치가 왜 계속 올라가죠? 수량이 한정된 자원이기 때문이죠. 그쵸? 실제로 이 비트코인도 사 년마다 채굴량이 절반씩 줄어드는 반감기를 거치는 구조고요. 현재 구십삼 퍼센트 이상이 채굴이 완료된 상황입니다. 한정된 자원이고 온라인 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트럼프는 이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코인의 유동량이 터질 수밖에 없는 이 비트코인의 불장, 반감기에 맞춰서 법안과 자금을 준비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는 엄청난 호재고요. 이 흐름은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어디로도 알트코인으로도 이동을 할 수밖에 없고, 실제로 사 년 전에 이십일 년도 불장 당시에 아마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적게는 몇백 프로에서 많게는 몇천 프로 이상 상승한 코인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 불장이 지금 사 년 만에 다시 한번 찾아왔다는 거고, 제가 최근에 눈여겨보고 있던 종목들도 좀 추천을 드리면서 뭐 큰 수익률은 아니지만 약 이 주라는 기간 동안 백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도 챙겨드렸었죠. 이에 후속으로 이번에 선별해놓은 매집주가 하나 있어서 요것도 챙겨드릴 건데, 자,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제가 의미 있는 지지와 저항은 라인을 좀 그어놨습니다. 보시게 되면 똑같은 저점 구간을 상당히 많이 체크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의미 있는 거래량들이 터져 나오고 있고요. 최근에도 많은 거래량이 터져준 상황이고 이 저점을 절대로 깨지 않는 모습을 계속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차트를 조금만 당겨 보시면 방금의 변동폭이 있었던 부분이 겨우 요 정도 박스권밖에 안 됩니다. 이 시점부터 현재까지가 약 사 년짜리의 구간인데 지금 하단에 체크해드린 박스권, 요 저점 부근 현재 가격 대비해서 박스권 상단까지가 백 퍼센트 수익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근데 과연 세력들이 현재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백 퍼센트의 수익을 보기 위해서 이 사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이렇게 많은 거래량을 터뜨리고 매집을 하면서 차트를 형성했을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고, 이 사 년이 뭐죠? 아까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불장, 이 반감기 주기에 맞춰서 이미 매집을 완료해 놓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여기 옆에 보이는 이 상승분이 이십일 년도 당시 불장 때의 고점인데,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이 불장 때 이 가파르게 들어 올렸던 자리, 이 구간, 이 라인이 지금 현재 계속해서 지지를 받고 체크받는 거래량이 실리면서 절대로 깨지 않는 저점 구간이자 현재 가격이에요. 이때 이십일 년도에 들어 올렸던 자리와 현재 똑같은 흐름이 만들어졌다는 거고, 요 구간 대비해서 요 고점까지가 약 이천오백 퍼센트 수익이 찍혔던 구간입니다. 현재 말씀드렸던 트럼프의 행보, 그리고 비트코인의 불장, 호재에 호재가 겹친 상황이라는 거고, 어쩌면 이십일 년도의 불장보다 더 역대급 불장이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사 년마다 찾아오는 기회고 어쩌면 이번이 정말 마지막 알트코인 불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현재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요 박스권까지가 백 퍼센트, 그 두 번째 저항 라인이 이백 퍼센트, 마지막 세 번째 저항 부근이 오백 퍼센트 수익 구간입니다. 이 세 구간에서 충분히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실현을 온전히 다 하셔도 상관이 없고, 여기서 비중을 덜어내고 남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만 묻어둔다고 했을 때도, 자, 여기까지가 이천오백 퍼센트 수익 구간이죠. 요 마지막 저항이 오백 퍼센트 수익 구간이면 이천오백에서 오백 빼면 뭡니까? 이천 퍼센트죠. 요 라인이 이천 퍼센트 수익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비중에 여기서 분할 매도로 수익 실현을 다 하고 남은 비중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만 끌고 가도 이천 퍼센트면 아무리 소액이라고 할지라도 아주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실 수 있겠죠. 저번과 마찬가지로 요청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종목명은 영상에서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제가 뭐 코인의 시세를 변동한다 뭐 요런 얘기를 듣고 싶지도 않고, 요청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종목명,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타점, 리스크 관리를 위한 손절가와 목표가까지 다 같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 윤프로, 윤시우를 믿으시는 게 아니고요. 직접 보시고 들으시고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이 명확하게, 그리고 현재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해가 되신 분들에 한해서만 나는 소액이라도 좋다, 이번 불장에서 크게 수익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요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요 세력 매집주, 코인 매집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요쪽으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요, 요 흐름 자체를 이해를 하시고 미리 준비를 하셔야 하는 거예요. 이번에 미리 잡아보시는 분들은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에서 좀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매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원익홀딩스 현재 구간 고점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연휴 앞뒤로 해서 충분히 직전의 고점이었던 만 육천 원 라인 그리고 만 팔천 원 라인 물량 소화를 거친 이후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쭉쭉 나아갈 수 있는 흐름이, 사이클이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 초까지 쭉 이어질 수 있는 흐름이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 흐름을 파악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최종적인 상승에서 머리 꼭대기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최소한 어깨 이상에서는 매도하실 수 있게끔 많은 수익 전략과 대응 전략들, 영상뿐만이 아니라 영상이 delay 없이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많은 부분들 공유 드리면서 수익 극대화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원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 남겨드릴 거고요. 소통방 할 줄 모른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원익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말씀드렸던 핵심 내용들 중요한 시점과 중요한 타점에 문자로만 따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도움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문자 한 통 투자하셔서 최대한의 성과 거두시길 바라겠고요. 원익 또는 원익 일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방금 설명드렸던 앞으로 찾아오게 될 알트코인 불장에서 나는 소액이라도 좋으니까 조금씩 모아갔을 때 크게 수익 한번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저번과 마찬가지로 종목명, 타점, 손절가, 목표가 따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하시는 시점에 전량 매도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비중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 남기고 끌고 가셔도, 묻어두셔도 상당히 유의미한 수익률이 나오기 때문에 세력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은 매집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제 개인 번호는 굳이 귀찮게 외우실 필요 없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 클릭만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지니까요. 하단에 문의라고 적힌 곳 옆에다가 원익 문자로만 받길 희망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원익 일, 세력 매집주 필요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매집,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혹시 원익홀딩스 대응이랑 요 세력 매집주 둘 다 필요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원익 매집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필요하신 거 선택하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랑 구독, 댓글 한 번씩만 꾹꾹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준비한 내용과 선물 다 전달을 드렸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나머지 내용들은 소통방에서 더 떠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윤프로 윤시우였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